제주도가 지금 발칵 뒤집혔습니다. 네, 그 어느 때보다도 이렇게 정말 우한이 낀 적이 없었는데 급기야 우리 JIBS 보도국장님도 저희가 이제 모셔봤습니다.
그러게요. 네, 지금 현재 상황이 좀 어떤지.
29일이죠. 29일 오후 2시 15분까지는 환자가 발생을 안 한 상태입니다.
사실 제가 오늘 휴가를 냈는데 저희 애들이 지금 약간 감기 증세가 있어요.
예.
네.
사회적으로 걱정되는 분위기가 있다 보니까 좀 안 왔으면 하는 눈치여서
네.
저희 딸도 좀 전에 문자가 와서 제주시청에서 친구들 만나기로 했는데 아빠 가도 돼? 문자가 왔길래 가지 마라 라고.
아,
왠지 모르는 이런 공포심이 굉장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실제로 현장에서 어떤 느낌을 갖고 있는지 한번 전화를 해서
좋습니다.
네.
확인해달라고.
방송인지 모르는 언니한테 한번 전화를 해볼게요.
지금 거신 전화는
이거 전화가 없대.
네, 가게 끊었나 보네.
<laughs> 잠깐만.
가을이 엄마랑 친해요?
친하죠?
여보세요?
가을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막 아이들 걱정해그네 어떤 안 하매?
아, 그러니까요. 아니, 그때는 안 보낼 수도 없고, 출근 안 할 수도 없고,
뭐야, 성규 오빠인데 엄마들 사이에서의 어떤 괴소문이라든지 좀 그런 것 좀.
애들 집 밖으로 안 보내는 엄마가 어저께 있다고.
아, 집 밖에 안 보낸대?
배달 음식도 안 먹는데 그래서 저 신제주권에 있는 학원이든 국제 뭐 학교든 여기에 보면 중국 애들이 좀 있다 보니 특히 이번에 설날 때 중국도 같은 명절이었잖아요.
응. 아.
춘절.
중국 다 갔다 왔냐고 확인을 다 공문으로 띄워달라고 한대.
춘절. 야,
아, 공문 띄워달라고 한다고?
걔네들은 안 갔다 와도 그 가족들 중에 한 명이라도 중국을 갔다 온 사람이 있느냐 그것까지 알아봐 달라고.
가족들은 갔다 왔을 거 아니야. 응.
아, 근데 되게 심각하다.
야, 이거 무슨.
아, 오늘 가을 엄마의 활약에 눈부시네요. 언니. 요새 누에마르거리 어때?
저 개미새끼 어서.
개미새끼도 없다고?
우리 가게 옆에 약국 있거든.
응.
거기만 미어 터점서.
저 장성규 아나운서인데요. 지금 가게 매상은 좀 어때요?
바닥이죠. 약국 빼고는 거의 다 바닥일 거예요.
하루 매출 잘 나올 때 얼마 나옵니까?
그건 말씀드릴 수 없어요.
알겠어요.
언니 내일 졸업식 못 가서 어떡해?
학교에서가 한 집당 한 사람만 오라고 해.
그 누가 가기로 했어요?
아, 마스크 끼워 해?
나는 우리 제비뽑기 한다더라, 지 신랑이랑.
야, 남편이랑 둘이.
누가 갈지?
대충 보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우리 제주보건소에 전화를
네.
예.
해서 지금 현장의 상황이 어떤지 한번 여쭤보는 건 어떨까요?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주보건소 민원.
JIBS의 신윤경 기자라고 하는데요. 우한폐렴 관련해서 하루에 몇 건 정도 오나요?
계속 오세요.
그럼 전화가 와서 어떤 걸 여쭤보실까요?
감기 증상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감기 증세인데도 그냥 전화를 하시고 이런다는.
예, 마스크 관련 문의도 있으시고, 뭐 어떤 거를 사야 되냐, 뭐 보건소에서 판매하느냐, 뭐 이런 것도 여쭤보시고요.
고생하시고요.
네네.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1339로 바로 전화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네.
제주보건소라든지 가까운 보건소로 연락하셔도 전화가 잘 되고 있습니다.
이 방송사의 어떤 그 데스크 역할을 하시는 그 입장에서 이 지금 어떻게 관망하고 계십니까?
네. 전망이 아니라 희망을 말씀드리는 게 나을 것 같네요.
네.
2월 10일에 7일에서 10일 사이에 정점을 찍고 그다음 하향세로 돼서 빨리 좀 매듭이 돼야 되지, 지금 발생하지 않은 상태에서 마치 환자가 발생한 것처럼 전부 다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일상으로 빨리 돌아갔으면 좋겠다. 뭐 이런 희망적으로
그럼 지금 딸한테 전화해서 딸한테 떡볶이 먹으러 가라고 하세요.
제가 저녁에 데리고 가겠습니다.
네, 앞뒤가 다르잖아요. 지금 딸한테는 놀러 가지 말라고 그러고 여기서는 너무 과민하게 할 거 아니라고 그러고.
데리고 가겠습니다. 마스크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laughs>
딸, 시청에서 친구들 만나기로 한 거 뭐 마스크만 끼고 가도 될 것 같죠?
글쎄요.
알았어, 고마워. 응.
국민이 과민하게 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행정이 어쨌든 과민하게 대응하는 것이 좋다.
그죠?
감염 진단 키트, 보건환경연구원의 진단 키트가 10개밖에 없었대요.
네.
근데 2개 이미 썼대.
누가
8개밖에 없대 지금. 필요한 이런 것들은 빨리 아무튼 확보해야 된다. 원희룡 지사께서도 뭐 최선의 대책을 하겠다.
네.
말만 하지 마시고 행동으로 보여주십시오. 이시긴 하지만
근데 공항에서 어제 마스크 13,000개를 나눠주고 다 떨어져서 지금 못 나눠주고 있는데 이것도 빨리 사서.
뭐 지사랑 뭐 안 좋은 거 있으세요?
이제 뭐
아니, 아닙니다. 그건 아니고 분명히 해야 될 거라서.
까는 게 아니고 <laughs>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아니요, 좀 더 민감하게 대응을 하시라 이런.
네네. 아, 그렇죠. 두 분 계시지만은 진짜 뉴스만 전달을 해주십시오. 진짜 뉴스만.
네, 취재한 뉴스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오늘 아침 뉴스 보니까 다 이 기사로 그냥 끝냈더라고요.
좀 오버한 거 아니야 어제? 불안감을 조장하지 말라면서 너네 뉴스가 지금 불안감을 조장하고 있다. 저희 신랑이 말이었습니다.
KBS는 그 자랑 아니었나요?
어제 두 꼭지밖에 안 했거든. 저 배 아파서 그런 것 같아.
방송 안 나가죠 이거는?
Do you remember?